네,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우리 인생 선배들과의 유쾌한 만남 시니어 토크쇼 황금연못 문을 열었습니다.
네, 저는 요즘 이분들 덕에 정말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.
어, 뭐가요? 키가요?
<laughs> 그럼 좋을 텐데 마음이 자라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저희들 항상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마음이 무럭무럭 자라게끔 해주시는 분들입니다. 오늘도 시니어 자문단 백 분 가운데 쉰 분 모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성우 안지원 씨, 양소영 변호사 함께합니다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
저는 첫 직장의 첫 근무지가 인사과였습니다.
네.
그때 감사원에서 정기 감사를 나왔어요.
어.
감사를 나왔는데 일이 너무나 이제 바삐 돌아가고 하니까는 한 사람을 거기다 이제 지원하라고 저를 막내니까
네.
네.
그 자리에 가서 딱 긴장을 하고 앉아 있는 겁니다.
아, 감사하는 자리는 굉장히 엄하고 엄숙하잖아요.
그러면 네, 그래서 이제 이제 그래서 제가 딱 긴장을 하고 있는데 어디서 연소리가 나는 거예요.
예.
그래서
어,
연.
보니까 예. 그래서 아, 기획팀에 연주사님이 계세요.
연.
그래서 바로 전화를 겁니다.
아, 예.
그래서 연주사님, 이 감사관님이 찾으십니다. 그랬더니 아, 나 조금 전에 갔다 왔잖아.
어.
그래요. 그래서 아, 지금 또 찾으시는데요. 그랬더니 어, 그래? 그러면서 내려오셨어요.
네.
네.
내려오셔갖고 감사관님 앞에 오셔서 아, 예, 또 부르셨습니까? 그랬더니
얼마나 긴장하고 오셨겠어요.
어.
그러니까 이 감사관님이 저보고 아, 미쓰리, 내가 지금 연필 달라고 그랬는데 지금 <laughs>
어!
아이고, 이런.
연필 좀 갖다 달라고 그랬는데 제가 그냥 그 긴장을 하고 바짝 이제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.
아. 어.
연주사님은 무슨 죄예요? 감사실 근처만 지나가도 마음이, 심장이 막 뛰는데. 아.
그러니까 말이에요.
저는.